무대에서 참가하신 던지시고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나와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자, 그러면 구호를 연속해서 외쳐볼 텐데요. 구호 두 개는 빨간 피켓을 앞면으로 해서 외치고 두 번째는 흰 면을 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빨간 피켓 먼저 들고 함께 외치겠습니다. 내란수괴 대선지휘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압도적 승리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피켓을 뒤집어 주십시오. 흰색 피켓 들고 외치겠습니다. 대선 개입, 전쟁 강요, 미국을 규탄한다! 이번에는 구호가 좀 깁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힘찬 함성과 함께 파도 타기 가보겠습니다. 파도 타기 시작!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파도 타기 시작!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첫 번째 1절 함께 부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무대를 모시겠습니다. 저번에 대법원 앞에서 끔찍한 극우 세력 방해 속에서도 노래를 해주셨던 분입니다. 저는 그때 노래를 듣고 같은 마이크와 음향을 쓰는 게 맞는가 라는 의심이 들었는데요. 엄청난 성량을 지니신 분이시죠. 큰 박수로 맞이해 보겠습니다. 가수 류금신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언제나 멋지신 훌륭하신 우리 사회자 동지십니다. 어제의 모든 죄로 털어버릴 오늘은 기름밥 먼지밥도 삼켜도 어제와 같이 나는 우리 평생을 일만 하고도 헌신짝처럼 버려질 때 그 누가 눈물 삼키며 고개 숙이고 받아들일까. 우리의 바램은 보람 평생일도 우리가 뭉칠 때 평등한 세상 되리. 어제의 모든 괴로움 털어버릴 오늘은 어제 두려움 벗어 던지고 내일 위해 살겠네. 진짜 언제나 여러분들은 너무나 멋지십니다. 자발자가 없습니다. 우리 반드시 이뤄낼 겁니다. 우리 평생을 일만 하고도 헌신짝처럼 버려질 때 그 누가 눈물 삼키며 고개 숙이고 받아들일까. 우리의 바램은 보람찬 평생일도 우리가 뭉칠 때 평등한 세상 되리. 어제의 모든 괴로움 털어버릴 오늘은 어제 두려움 벗어 던지고 내일 위해 살겠네. 어제의 모든 괴로움 털어버릴 오늘은 헛된 두려움 벗어 던지고 내일 위해 살겠네. 내란수괴 윤석열을 다시 즉각 구속하라! 정말 열통 터지는 게 멈추질 않습니다. 정말 화는 좀 내려야 되는데 TV를 틀 때마다 이 작자는 하루도 다르지 않고 맨날 사건을 터뜨리고 아주 그냥 심장을 뒤집어 놓는데 아주 일가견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수많은 세월을 지금껏 오로지 한 길을 향해서 이곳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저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 반드시 윤석열은 구속될 것이고 내란 세력들은 반드시 망할 겁니다. 네, 힘내시고 아직은 긴장을 내려놓을 때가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아는 요즘이기에 노래 한 곡 더 하겠습니다. 힘냅시다. 또다시 앞으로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신선하게. 왜 일반인 같은데?
정말 무서운 거를 모르는 저 불쌍한 자들을 우리가, 우리 국민이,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라는 것을 밝혀줄 겁니다. 가버린 세월을 탓하지 마라. 지나간 청춘이랑 욕하지 마라. 아직도 태양은 우리의 머리 위에 빛나고 있다. 부딪혀 깨어지는 파도와 같이 세상이 부서져서 다시 모여라. 어차피 우리는 한 배의 운명이니까. 자초 쓰라린 세월도 기름밥 눈칫밥에 나날도 참 또다시 일어나 역사에 발맞추어 하나 둘 셋 앞으로 또다시 앞으로 눈덩이 쇳덩이로 앞으로 굴러. 끝내는 우리가 건설할 세상을 향해 앞으로. 한번 구호 다시 외쳐볼까요? 내란수괴 대선제위 윤석열을 즉각 구속하라! 택배 노동자분들이 정말 고생 많고 고맙습니다. 자초 쓰라린 세월도 기름밥 눈칫밥에 나날도 자 또다시 일어나 역사에 발맞추어 하나 둘 셋 앞으로 또다시 앞으로 눈덩이 쇳덩이로 앞으로 굴러. 끝내는 우리가 건설할 세상을 향해 앞으로 앞으로 또다시 앞으로 눈덩이 쇳덩이로 앞으로 굴러. 끝내는 우리가 건설할 세상을 향해 앞으로. 우린 반드시 승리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투쟁!
네, 감사합니다. 이미 준비했는데 어떻게 아시고 제 마음 아시고 <laughs> 한 번 더 곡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국민들은 자기 현장에서 일하고 또 해고되고 투쟁하고 또 일하다 죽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을 걱정하며 지금껏 고생 마다하지 않고 여기 온 것 너무나 잘합니다. 국민이 얼마나 소중하고 무서운 존재인가를 모르고 저렇게 날뛰는 저자를 우리는 용서한다라는 게 아니라 저자는 자기의 죄를 그 대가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죄진자들이 지금 심판을 하겠다고 위에 있는데 다들 범죄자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진실이 이기고 네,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려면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죠. 자기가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모르고 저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아이처럼 저렇게 하고 돌아다니는 거 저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조금만 더 힘내고 힘차게 갑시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희망을 품은 우리 한 곡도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저 검은 산 검은 사벽 날이 밝으면 환해지네. 오늘 비록 갇혔어도 희망을 품은 우리 절망을 걷어내자. 춤추며 노래하자. 희망을 품은 우리 기쁘게 싸워가자. 절망을 걷어내자. 춤추며 노래하자. 희망을 품은 우리 기쁘게 싸워가자. 예, 예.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자라고 하는 나의 너무나도 훌륭한 작곡가가 만들어준 노래입니다. 노래 좋죠? 울고 싶어지면 소리내어 울고 서로를 뜨겁게 위로하자. 덮쳐오는 고통 맞서 싸우자. 우리는 결코 꺾이지 않아. 절망을 걷어내자. 춤추며 노래하자. 희망을 품은 우리 기쁘게 싸워가자. 절망을 걷어내자. 춤추며 노래하자. 희망을 품은 우리 기쁘게 싸워가자. 울고 싶어지면 소리내어 울고 서로를 뜨겁게 위로하자. 멈춰오는 고통 맞서 싸우자. 우리는 결코 꺾이지 않아. 절망을 걷어내자. 춤추며 노래하자. 춤추며 노래하자. 희망을 품은 우리 기쁘게 싸워가자. 희망을 품은 우리 잘하십니다. 오, 좋아요. 싸워가자. 기쁘게 싸워가는 사람만큼 무서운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십니다. 멋집니다. 투쟁! 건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가수 류근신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희망을 가득 담고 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행진은 이곳에서 출발해서 강남역 신논현역까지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고 강남대로에 아마 시민분들 많으실 텐데요. 우리 국민들 만나러 힘차게 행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논현역에서 정리 집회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집회 공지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저녁 7시 교대역에서 윤석열 김건희 구속 촛불문화제가 진행되고요. 다음 주 토요일 4시도 마찬가지로 교대역 9번 출구에서 촛불대행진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주면은 대선 전 마지막 촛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리고 다음 주까지 힘차게 압승을 위해서 촛불 대행진 힘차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행진 출발합니다!
네, 오늘 행진은 이곳에서 교대역 사거리, 강남역 사거리를 거쳐 신논현역까지 진행됩니다. 신논현.